나 혼자 살 수 없는 존재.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느님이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려고 오늘 이렇게 재산을 모으도록 당신들에게 힘을 주셨음을 당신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신명기 8장 18절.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요한복음 3장 27절. 그는 또 다른 종을 보내었다. 그러자 소작농부들은 그 종까지도 마찬가지로 구타하였다. 그러자 그 주인은 그 아들을 보내며 이르기를, 아마도 그들은 나의 아들에게는 충분한 존경심을 보일 것이다 하였다. 도마복음 65장 5절로부터 6절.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죽음은 자급자족하는 격리 상태에 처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외부에서 그들에게로 오는 말씀, 즉 그들을 향하신 하느님의 말씀에서 삶과 죽음을 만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인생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 생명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나 혼자 자급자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자연과 함께 사는 것이 삶의 의미요 숙명입니다. 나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이기에 그 한계에서 하느님도 보이고 이웃도 발견하고 예수도 보입니다. 더불어 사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더불어 평화를 누리며 내 생명의 소중함에서 남의 생명의 소중함도 발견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